사실 그 육 개월 전에 나갔던 차가 저한테 전화가 왔었어요.
네. 네네.
어, 그 기사분이 전화 주셨는데 갑자기 앞에 경고등이 떴다고 하는데 혹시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일까요?
네. 네. 그게 요소수 그 감지하는 센서 그쪽이 결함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큰 문제는 아니었고 그냥 겨울철이고 날 좀 추워지고 하다 보니까 시스템 결함이었는데 뭐 보증도 되고 아무 문제 없이 그냥 그 다음날 바로 가가지고 수리하고 깔끔하게 끝났습니다.
네네. 음, 네네. 사실 그 디젤 차에는 그런 뭐 마이티도 마찬가지고 포터도 마찬가지고 파비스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다른 타사 차도 마찬가지고 그런 문제들이 가끔 생겨요. 이 경고등이 뜨는데 그게 요소수 경고등인데 어떻게 보면 이제 차에서 인식을 못하는 거예요. 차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시스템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생기거든요.
네.
그럴 때는 사실은 원래는 운행을 하시면 안 돼요. 긴급 출동을 불러서 가야 돼요. 왜냐하면 반복적으로 운행을 하다 보면 어, 이 센서에, 센서가 계속 인식을 못하면 시동을 꺼버리든가 아니면 얘가 출력이 안 나오는 경우가 생기면서 안에서 이제 오작동을 해서 이제 멈춰버려요, 차가. 그러면 어떤 큰 사고가 이루어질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아예 몇백만 원을 주고 교체해야 되는 상황도 벌어질 수도 있어요.
음,
꼭 이런 문제가 생기면 첫 번째는 일단은 정- 정확히 파악해야 한다는 거.
네. 네.
어, 혹이나 뭐 야간이 아니면 블루엔지 전화해서 이런 내용을 설명을 듣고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판단한다는 거. 그리고 두 번째는 출력이 나오지, 아- 출력이 잘 나왔을 경우에는 일단 빠른 시일 안에 블루엔지를 가고, 출력이 안 나오면 무조건 긴급출동을 부르시는 게 정석입니다.
네.
예.
네.
이게 뭐 남일 같지만 그 어떤 차든 어떤 차든 다 이뤄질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